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눈을 높이 들어 우리 위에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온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께로 향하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회개에 합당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엘서 3장입니다. 요엘서의 주제는 심판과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심판의 때를 분별하고 성령을 받으라는 것이 요엘서의 주제입니다. 요엘서의 기록자 선지자 요엘은 당대 역사적 사건인 메뚜기 대재앙을 계기로 메뚜기 재앙이 예고하는 더 크고 두려운 심판의 날과 멸망의 날로 여호와의 날이 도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하는 것으로 요엘서를 시작하였습니다. 본문 3장에서는 여호와의 날에 있을 두 가지 상반된 예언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도래할 여호와의 날에 이방 나라는 심판을 받고 멸망에 이르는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을 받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날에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모두 진멸하실 것입니다. 반면에 이날 하나님의 백성들은 완전한 구원의 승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날은 원수들에게는 멸망과 저주의 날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에게는 구원과 기쁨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선지자는 먼저 하나님께서 사로잡혔던 자기 백성을 데리고 오실 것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여기에서 그날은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들을 심판하시는 여호와의 날을 가리키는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이 해방되어 돌아오는 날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보다 궁극적으로 볼 때 여기서 사로잡힌 자는 영적 이스라엘 백성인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그들이 사로잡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원죄와 자범죄로 사탄의 세력 아래 있는 것과 구원받은 후에도 지은 죄로 인해 징계받는 것을 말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그날, 즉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통해 죄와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택하신 백성들을 구속하시는 날을 의미하며 사탄의 세력과 사망을 완전히 멸하시고 택하신 백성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본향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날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구원은 곧 심판을 의미합니다. 때를 분별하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임할 것이지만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의 죄악을 먹고 마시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2절을 보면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구원의 날에 내가 만국을 모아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만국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원수들을 가리킵니다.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께서 최종적인 심판을 단행하시는 자리를 상징하는 표현으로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의 심판의 골짜기를 말합니다. 14절에서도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으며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라고 하였는데, 이 또한 여호사밧 골짜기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원수를 심판하시는 자리를 가리키는 상징적 표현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약의 이스라엘만 아니라 신약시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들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을 지칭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심판의 대상인 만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며 죄와 사망 권세로 온갖 악을 자행하던 사탄과 그 수하에서 수족 노릇하던 악의 세력을 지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종말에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당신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압제하는 모든 악의 세력들을 여호사밧 골짜기인 최후 심판대로 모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에게는 영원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이 성취되는 여호와의 날에 주의 백성들을 괴롭히던 원수들을 주님께서 철저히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국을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신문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기업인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약탈하였으며, 특히 3절에서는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살육하고 남은 자들을 마치 전리품처럼 제비 뽑아 나누어 갔듯이 제비 뽑아 나누었으며 소년을 기생과 바꾸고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시는 악행이 하나님을 진노케 했던 것입니다. 4절부터 요엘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약탈하여 부유하게 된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의 죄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침략하여 성전의 은과 금은 물론 백성들의 재물까지 탈취하여 그들의 왕궁과 우상 신전에 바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가까운 에돔은 물론이거니와 멀리 헬라에까지 노예로 팔아 돈을 벌기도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이들 나라들은 강도와 노예 매매로 자신들의 부귀영화를 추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약탈하는 원수들에게 그들이 행한 그대로 보응하시겠다고 심판을 선포하셨습니다. 즉 그들을 노예로 삼아 멀리 스바에까지 팔아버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역사적으로 이 예언은 머지않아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성취되었는데, 두로와 시돈 블레셋은 그리고 바벨론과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에게 점령당하여 포로가 되어 먼 나라에 팔려갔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라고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원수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사면의 민족, 즉 만국을 한자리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약한 자들에게 군사력을 증강하여 전쟁을 준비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승리를 장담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하고 완전하게 준비를 갖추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명령에는 악한 원수들로 하여금 전쟁을 준비하고 일으켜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도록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심판 의도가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10절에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라고 한 말씀은 이제 만국의 평화와 번영의 시대는 끝나고 전쟁의 시간이 다가왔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종말론적 여호와의 날이 이를 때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여 괴롭게 한 사면의 민족들, 곧 만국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12절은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심판의 골짜기라는 여호사밧 골짜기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던 모든 나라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심판하시게 될 재판정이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말론적 심판의 날로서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만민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아 영원한 구원으로 영생에 이를 자와 영벌에 이를 자를 구별하시고 그들에게 각각 상급과 형벌을 내리시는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생과 영벌을 결정하시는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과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최후의 심판 때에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보시고 영생에 이를 자와 영벌에 이를 자를 구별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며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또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고 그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어야 합니다. 선지자는 마지막 심판의 날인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 오면 악한 원수들이 한 곳에 모이리라고 하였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많으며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으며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수많은 무리들이 큰 아우성과 혼란 속에서 모이게 될 것인데 이를 가리켜 요엘은 심판의 골짜기라고 하였습니다. 그곳에 그들이 모인 것은 악인들을 모아 한꺼번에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골짜기에 모인 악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일전을 불사하기 위하여 모인 것이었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날이 가까워질수록 그들을 지배하는 악한 세력의 역사로 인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진멸하고자 한 마음이 되어 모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같은 악인들의 악한 의도를 오히려 그들을 심판하는 기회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대적하는 악인들이 최후 심판이 가까워질수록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대적하기 위해 한 곳으로 모이게 된다는 것은 마지막 심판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성도들에 대한 악인들의 핍박이 거세질 것이라는 사실을 짐작하게 합니다. 우리는 악인들의 핍박이 거세질수록 세상 끝날이 가까워지고 있는 줄로 여기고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게 하여 환난 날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마침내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하나님의 심판의 목소리가 천지를 뒤흔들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때의 악인들은 말할 수 없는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친히 그의 백성들의 피난처요 산성이 되사 영원토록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겠다고 하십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일찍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25장 4절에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주는 포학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 당한 자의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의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라고 찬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를 대적하며 핍박하는 악한 세상을 사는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나의 요새가 되시며 환난 날의 피난처와 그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선지자는 이제 요엘서의 결론으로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게 될 영원한 축복을 18절에서 예언합니다. 여호와의 날에 강림하시는 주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넘치는 아름답고 영화로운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날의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대리라. 물과 샘이 흘러넘치리라는 말씀은 큰 기쁨과 풍요가 넘쳐 흐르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리게 된다는 것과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리게 된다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옛 가나안 땅이 회복된 상태를 비유한 것입니다. 또 유다 모든 시내와 여호와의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싯딤 골짜기에 이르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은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을 상징하기 때문에 신약에 사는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살게 될 것을 예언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날에 애굽과 에돔으로 상징되는 모든 악한 원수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진멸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하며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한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영원한 구원으로 인한 영생을 소망하며 살고 있으나 동시에 죄악된 세상과 불의하고 악한 세력이 득세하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 세상은 날이 갈수록 악해지고 악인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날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다는 사인인 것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 성도들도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하고 경건한 신앙생활로 하나님만을 소망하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25편 1절과 2절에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오늘도 이와 같은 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우리 모두 사순절을 통하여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시험을 이기신 주님처럼 우리 모두 믿음으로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둘째, 담임 목사 청빙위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목회를 감당할 신실한 목회자를 찾아보내 주옵소서. 셋째, 이 나라가 참된 자유와 헌법 질서 위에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복음화된 통일조국 속히 이루어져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나라 되게 하옵소서. 넷째, 코로나19가 속히 소멸되게 하시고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과 수술 후 회복을 기다리며 투병 중에 있는 성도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이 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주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하여 모든 시험과 환난과 싸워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담임 목사 청빙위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목회를 감당할 신실한 목회자를 하나님께서 찾아보내 주셔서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기도 드리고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 몸 되신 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이 나라가 참된 자유와 헌법 질서 위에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이 땅의 모든 지도자들과 우리 국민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복음화된 통일조국 속히 이루어져서 남과 북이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들고 하나 되어 나아가는 제사장 된 나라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가 속히 소멸되게 하시고 감염의 공포와 이 생계의 위협으로 내몰린 백성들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수술과 투병 중에 있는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유학 중이며 군복무 중인 우리 자녀들 지켜주시고 입시생들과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이들, 결혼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